네, 안녕하세요. 천사람 정옥보살입니다.
국민 트로트 가수 장윤정 씨.
아, 예.
네네, 너무나 유명하니까.
네네.
이분이 최근에 뭐 립싱크 때문에 좀 논란이 있었어요.
네.
네네. 근데 뭐 크게 뭐 영향을 받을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왜 이런 이슈가 생겼나 싶기도 하고 해서 여쭤보려고요.
음, 네. 예.
생년월일은?
자, 우리가 수가 안 좋으면은 앞으로 넘어져도 뒤로 자빠지고 뒤에 머리가 이제 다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하죠. 근데 이제 이분을 놓고 봤을 때는 내가 너무나 많은 걸 갖고 있기 때문에 금전이면 금전, 인맥이면 인맥, 여러 가지 신랑 아니면 내 자손 여러 가지로 뭐 그전에야 뭐 여러 가지 일로 많이 힘들었잖아. 이분이 마음고생 많이 하고 대한민국 사람이라 아마 다 알 거예요. 근데 이분이 좀 뭐라고 해야 되냐, 내가 가진 게 많고 내가 하는 일이 너무 많으니까 나의 원래 본 직업 소리쟁이거든요. 이분이 소리쟁이야. 그러면 소리쟁이가 내 소리를 찾고 내가 자꾸 이거를 노력을 하고 나이가 먹으면서 내 목소리를 더 갖추고 이래야 되는데 내가 다른 곳에도 이렇게 너무나 많다 보니까는 내 원래 직업 내가 갖고 있는 거를 등한시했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구설에 시달리고 이게 이야기가 이렇게 나온 게 2년 전서부터 이 말이 돌기 시작했다라고 하세요. 근데 그 전에 이분이 그거를 조금 아차 싶어가지고 내가 조금 나를 조금 다꾸고 이래야 되는데 엄청나게 잘난 체를 많이 한단 말이야. 나대기 좋아하고 내가 앞에 서기 좋아하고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주위에서 어떻게 되나? 씹히지. 씹히지. 삼재 아닌 삼재를 가서 2년 전서부터 너한테 기회를 줬는데 네가 그거를 무시하면서 이런 것 저런 거 인기몰이 때문에 막 지가 그러고 내 뒤에서는 다 욕한단 말이야. 다 욕했단 말이야. 다른 분 같으면 이 정도였으면 고꾸라져야 정상이에요. 고꾸라져야. 근데 이분은 그 정성을 들인다라든가 이거 기본적으로 이런 쪽으로 많이 하신 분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분이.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이런 구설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재정비를 해야 돼. 그러면 이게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이 구설이나 이런 것들이. 근데 내가 재정비 안 하고 그래 이러죠. 그러면은 내 개런티라든가 아니면 내가 어떤 방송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하차를 뭐 희한하게 우연치 않게 그렇게 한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가요. 그러니까 이게 8개월 안에 끝나야 돼요. 지금. 8개월 안에 이게 잠재워야 된다고. 8개월 안에 내가 뭔가를 저기를 하고 정리를 안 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안 하면은 이분은 다시 슬럼프에 다시 또 빠져가지고 이제 너무 힘들어진다라는 거지. 본업이 뭔가를 지금 잘 생각하고 뭐 립싱크가 됐든 뭐가 됐든 최선을 다해서 내일에 대해서 정말로 이 사람은 잘해야 돼요. 이 장윤정 씨.
8개월 정도 진짜로 내가 막 이런 것 저런 거 다 해가지고 하게 된다라면은 묻혀서 가는 게 아니라 묻혀서 가는 것도 있지만 그것 또한 넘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러니까 그동안에 너무 자만을 많이 했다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남한테 지적질을 엄청 했다고 하셔요, 이분이. 같은 적에서도 지적질을 이렇게 많이 해. 지적질을 하는 자리에는 내려오라고 하세요, 지금 할머니가. 너는 지금 지적질을 네가 당해야 되는 입장인데 왜 어디 나가서 네가 지적질을 하냐 이렇게 말씀하셔. 뭔가 지적을 많이 한다라고 하세요. 지적을 많이 해. 왜? 지 못난 거는 자기가 못 알아본단 말이야. 평생을 그 일을 그만둘 때까지 노력을 해야 되잖아. 근데 뭐라고 해야 돼? 목도 제대로 안 푼다고 하죠. <laughs> 어떻게? 내 목도 제대로 안 풀고 뭐 어디 하면 그냥 설렁설렁 하는 거 있지. 한 번 두 번은 넘어가는데 이게 조금 하면은 나중에 수가 안 좋으면 이거 다 올라와요. 한참 좀 시끄러울 거야. 그러니까 8개월이 고비예요. 8개월. 그때까지 좀 웬만한 거 자중하고 그 편관리식 하는 거 좀 하지 말아야 돼. 그런 것 또한 12구설로도 그 사람들이 또 이분한테 계속 뒤에서 막 안 좋은 얘기하고 이런단 말이야. 내가 아쉬운 게 없으니까 이젠 지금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뭔가를 이거를 안 하면 안 된다라고 이런 끈기가 있고 뭐 뭔가 이런 게 있으면은 이런 일이 안 생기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정도가 있는데 이 이상 내가 뭐를 더 하겠어 하면서 여기에서 자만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 내 몸은 안 따라주는데 술렁술렁 모든 것들이 그래요. 거저되는 거 없어. 내가 아무리 인맥이 좋고 내 선이 여기 있다 그래도 그 위에 또 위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 근데 이분은 잘난 체도 많이 하고 뭐도 많이 하고 부러울 게 없으니까. 근데 이분 열심히 하셔야 돼. 아니면 묻혀버려. 8개월 동안 노력 많이 해야 돼. 장윤정 씨. 그래야지 돼. 지금 이걸로 계속 금전이나 이런 것도 내려가니 뭐가니 이런 것들 지금 많이 하고 잘난 체를 너무 많이 하고 있는 티 너무 많이 내가지고 다 미워한다라고 하셔. 지금 이것까지는 다 내가 얘기 안 하는데 너무 너무나 그러니까 온 가족이 다 헤쳐먹는다고 이렇게 말이 나와.
진짜요?
이런 말은 내가 못해서 막 온 가족이 다 헤쳐먹는다고 해. 다 팔아서 다 헤쳐먹는다고 나오는데 뭐. 다 헤쳐먹는다고. 신랑은 신랑대로, 얘는 얘대로, 또 애도 있을 거 아니야. 애는 애대로. 그러니까 계속 돈은 들어와. 그러니까 가족이 다 헤쳐먹는다 그래갖고 너무 미워해 사람들이. 징글징글하다고는 하는 말이 나와. 채널 돌린다? 뭐 한다 이렇게. 너무 나대고 너무 그래버리니까. 거기다 노래까지 이렇게 하는 게 터지니까 이것저것 다 지금 말이 많아. 안 하는 말이 많아. <laughs> 다 해버리면은 큰일 나. 큰일 나는 게 아니라 나 욕받이 돼. 하여튼 가족들이 다 헤쳐먹는다고 그래서 싫어하고 이런 사람들이 진짜로 너무 많아. 때로는 남한테 그 자리가 필요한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깨어차고 있으면서 가족끼리 다 해먹으면은 진짜로 그 프로를 해야지 정직하게 해야 될 사람은 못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근데 이게 너무 길다 보면은 지네들끼리 다 헤쳐먹는다고 다 싫어해라. 채널 돌리는 사람 엄청 많아. 열심히 하셔야 돼. 거저 들어오는 거는 없어요.
이 세상에 거짓말 치고 가짜로 하는 거 이런 것들은 몇 번은 넘어가도 다 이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럼 큰일 나지. 이분 안 되지. 앉은 자리에서 내가 노력하지 않고 언제나 나는 이 자리에 앉았을 거라고 생각하면은 절대로 그 자리에 있을 수도 없고, 지켜가려면은 열심히 노력하고 닦아야 돼요. 모든 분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그 일이나 어떤 업에 대해서 열심히들 노력하시고 또 자부심 갖고 하시면은 좋은 날, 좋은 시간, 또 이것들이 또 금전으로 이어져서 예, 웃을 일 많이 생길 것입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우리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